음. 음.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짜잔! 와우, 맛있게 생겼구만. 음, 체리인가 보다 이거. 음, 이거는 사빠딸, 이거는 두바이. 짜잔, 온니당.
짠! 온니당 샌드베이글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온니당 샌드베이글은요, 오픈런 하기 힘든 분들을 위한 빵택배 맛집인데요. 샌드베이글이랑 쫀득빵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초코에 빠진 바닐라 모찌 샌드. 제가 또 바닐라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맛있어요. 약간 시원한 아이스크림 먹는 것 같은 맛이에요. 음, 베이글도 적당히 쫀쫀하고요. 초코 맛이 약간 아이스크림 초코 맛 있잖아요. 그런 초코 맛이 나고 바닐라도 무슨 아이스크림 같아. 이게 다른 베이글집보다는 크기가 좀 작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뭔가 쑥쑥 들어가네. 음. 중간에 들어있는 초코볼이 진짜 맛있다. 음, 어, 초코에는 꾸덕한 브라우니 같은 것도 들어가 있네요. 음, 초코랑 바닐라 좋아하시면 꼭 드셔보세요. 사빠딸 모찌 샌드. 음, 이것도 맛있다. 이것도 아이스크림 맛 나요, 진짜. 음, 진짜 아이스크림인데? 음, 딸기 맛이 엄청 은은하게 나가지고 너무 상큼하지 않아서 오히려 저는 좋은데요? 음, 완전 디저트 같아, 디저트. 적당히 달달하고 디저트 같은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체리 순우유 모찌 샌드. 이 빵 택배의 단점은 택배로 오다 보니까 약간 모양이 망가질 수 있다는 점? 특히 이렇게 과일이 든 거는 좀 물드는 것 같아요, 색깔이. 그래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맛있으면 장땡! 이것도 맛있다는 평이 많더라고요.
음, 와, 체리 엄청 진한데? 대박이다. 음, 음, 이것도 아이스크림 같아. 음, 진짜 체리 크림이 진짜 진해요. 음, 이 우유 크림은 조금 느끼하기도 하고 살짝 너무 달달한 느낌? 음, 와, 이거는 진짜 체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드셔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엄청 달달하고 아이스크림 같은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온니당이 티켓팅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딱 시간 맞춰서만 들어가면은 원하는 것도 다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발로나 두바이 모찌 샌드. 과연 온니당의 두바이는 원물 맛일지 아니면 베라 맛일지. 사실 저는 너무 원물 맛인 것보다 다 중간? 중간파예요 좀. 어쨌든 제 입맛에 맞을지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일단 맛있어. 음, 카다이프도 맛있는데 일단 여러분 원물 맛이에요. 근데 달달해요. 원물 맛인데 달달해. 그래서 나는 좋아. 음, 맛있는데? 음, 이 까작까작함. 음, 근데 달아, 달아요. 온니당이 전체적으로 달아요. 음, 그래서 좀 이렇게 한 번에 많이 먹을 수 있는 맛은 아니고 약간 당이 필요할 때 먹으면은 딱 기분 좋게 먹을 수 있, 있는 맛이에요. 제가 단 거를 진짜 잘 먹기도 하고 좋아하는데 온니당은 좀 달긴 하네요. 그래서 좀 단 걸 못 드시는 분들은 어렵지 않을까. 나는 맛있는데? 근데 진짜 좀 다니까 이게 손이 안 가, 좀. 이거는 여러분 한 번씩 당이 필요한 순간이 오잖아요? 그때 한 개? 아니면 반 개 정도만 먹으면은 딱 좋을 것 같은 기분 좋은 맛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온니당 샌드베이글 모두 먹어봤고요. 오픈런 기다리기 힘들다, 나는 서울까지 갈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온니당에서 샌드베이글 택배도 많이 하니까 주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